없으면 뭐 감자나 마저 꼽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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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가 이럴게요. 제가 이럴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아, 급발진하고 싶다.
발진해요.
해도 될 것 같은데.
해도 돼요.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도 이긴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쫓아내지네. 이게 쫓아내지네, 이게.
어떻게 하면?
이거 죽여야죠.
이거 다 집어넣어. 저희 2등 같은데.
아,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
치감이 아, 치감이 있구나.
야, 이걸 이렇게 이기네.
뛰어, 뛰어.
3위로 갔다, 3위로 갔다.
하나, 둘, 셋.
내가 죽는다고요!
컷, 컷. 오케이.
지금 저희도 떴어요. 이거 잘하면 다 잡겠는데?
망했는데.
재키 궁 터트리면?
저 죽었는데요?
어떤 운동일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수아 큐쿨.
빨리 간다.
지금 수아랑 재키랑 혼자씩 살고 여기는 아야랑 다 살았는데요.
그건 안 돼.
거기서 2등 갈리겠는데.
안 된다고 했잖소.
근데 숙이 좀 높은데 실수하면 바로 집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형 넘어갔어요.
저요?
아니 그거 리오.
아니 뭐야. 아이고. 자식아.
부디 쓸만한
반동이다! 이놈들 받아라!
마지막 금지구역이
아니 니들 왜 나한테만 그래? 미쳤어? 니들 왜 나한테만 그래? 나한테만 그래 왜? 왜 나한테만 그래?
한다는 걸 보여줘야지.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미친놈들아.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아무도 뭐 방법도 없어.
야, 밀어내기가 2초.
야, 나 치유감도 미안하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거 하마터면
이봐, 내 놈의 피는 무슨 색이냐. 보임 오토바이 박음, 보임 오토바이 박음.
앞에서 박으면서 나가요. 앞에서 박으면서 나가. 있으면.
야,
방금 싸움 어떻게 이긴 거예요?
방금 싸움은 제가 궁극기 다 맞췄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안에는 없어요.
아, 이걸 못
사망했습니다.
설 하나 못 먹었네.
갑자기 왜 이렇게 좀
갑자기 좀 무서운데.
무슨? 그러니까 이게
그냥 푹 쉬세요. 병원 질 만 주마.
사망했습니다.
재미없는 걸.
거기 처리했어요?
하셔야 돼요. 나이스.
저는 처리 못했어요. <laughs> 내가 딜을 좀 박아놨어야 됐는데. 오, 이건 회피.
그렇지.
아, 이거는 잡을. 이거 잡았다.
네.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잠깐만 한 턴 있다 갈게요, 전.
막 남은 거
어?
이 병신.
내가 너 깝치면
살리고 살리고 있을게, 살리고 있을게. 꽁님 저 빠질게요, 저 빠질게요. 넘어갔어요, 구상.
혈액백은 갖고 왔어요, 그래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마음껏 날 뛰어볼까?
싸우면 이기긴 하는데 저 세가지고.
맞아요. 그 키아라가 저한테 맞고 도망갔던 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네.
봤던 거 보식.
오, 이거 이기겠는데?
그걸 가만히 있어줄래? 정글? 뭐 정글님 살리면 진짜로. 이 박쥐한테 피흡하는 거가 미친. 날 끌어 이거를? 이걸 제키를 안 이거 날 끌어? 미쳤나 보다 이거.
자, 줄게요.
땅 땅 빵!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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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한번 넣어갖고. 어, 보여줄게요. 보여줘요. 오케이, 끝났고요 지금. 오케이, 끝났네.
잘 들어가야겠네.
아, 씨, 두 번 끊겨. 술 마시기 두 번. 얘 지금 이 빠졌지. 네. 서로가 우리 바로 죽는데 야동한테 그걸 밀리? 맞았는데 이거? 나 들어가도 돼?
이쪽입니다.
진인 거 뭐?
죽었다.
대나무가 없네. 얘 어디로 갔어요?
야호. 뭐야? 쉴드 드림. 야호.
이 정도 저 천국 갈게요.
네.
아이스 내렸어요. <laughs> 여기로 갔다. <laughs>
아니.
쉴드 걸어놨어 일단.
얘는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저기 이름 차이나.
아니, 당신들 누구요?
그쪽으로 몰아버리면 내가 뽕
누구야?
왜 한 명씩 때리고 있는 거야 대체?
저희는 가능하니까요.
우린 당신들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주 피곤해.
여기 왔는데? 운석캐로 왔나봐요 이거.
죽여야겠다.
누가 봤어? 죽이는 거 말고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 빨리 죽이고 갑시다.
이거 여기서 있다가
카메라 켜졌어. 카메라 켜졌어. 그 감자 캐고 있으면은 감자 농사하고 있으면은 알아서 올 것 같은데.
웃어가지고 안 올 것 같은데.
안 오는데요?
겁나 수상하잖아요. 그러면서 누가 감자 캐.
왔다. 쿵쿵쿵쿵쿵. 어디 가요? 어디가?
이거 왔다.
그치. 내가 노래 부르는데 못 참지. 노래 부르면서 감자 캐는 거 못 참지.
노래 부르면서 감자 캐가지고 못 참았는데 이거. 그냥 캤으면 안 왔을 텐데 노래 부르면서 캐니까 뭔가 그렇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W 빠졌어. 이제 싸우면 돼요.
당신 목숨 맞아요.
언어 유희 뭐 쫙 빠진 건지. 근데 저기 한 명씩 누웠는데.
다니엘 죽여요. 다니엘 지금 약한 상태에 공 빠지면 다니엘 아무것도 못해.
아니 흑인 왜 이렇게 세냐고.
일단 위 숫자로 나가긴 하겠다.
그러게.
가벼 가지고.
이거 진짜 아,
걔 망했는데요.
걔 망했는데요.
어떻게 해야?
이제 못 이기죠.
근데 얘 방금 빠졌잖아.
더블 살렸다. 이거 살리고 자기가 방했으면 좋겠다.
있겠지?
자비
이런 거 같은데?
잡아.
너무 센데 지금.
버거지 터졌다.
쇼이치도 버건디. 쇼이치도 버건디.
아니 저치 없고. 성배님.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근데 잡았어.
치감이 없지 않나?
아, 그래 자비가 이겨. 그래 자비가 이겨.
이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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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김. 쫄면, 쫄면 집, 쫄면 집.
이거 시살라가.